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봄. 따뜻해진 날씨에 봄꽃들이 만발하고 덩달아 사람들의 활동도 증가하는 시기인데요. 때문에 요맘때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 역시 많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움직임이 많아 어깨에 흔히 생기는 어깨 충돌 증후군 때문인데요.
어깨가 스트레칭이 충분히 되지 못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어깨가 조화롭지 못하게 움직이면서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에 무리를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깨 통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팔을 움직일 때마다 위쪽 어깨뼈와 힘줄이 충돌하면서 소리가 나고 이 때문에 염증과 통증이 발생합니다. 초기 통증이 심하지 않지만 방치하면 회전근개 완전 파열 등 심각한 어깨 손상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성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적어도 한 번 이상 경험할 정도로 빈번히 나타나는 어깨 통증. 일상생활에서 사소하게 자주 움직이는 만큼 피로가 쌓이기 쉽기 때문인데요. 봄철 레저, 스포츠 활동 인구의 증가로 발병률이 높아지는 어깨 충돌 증후군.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 수축하게 되고 이로 인해 통증이 생겨 병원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어깨에는 팔을 움직이는 상완골이라는 위팔뼈가 있고 그 위를 덮고 있는 견봉이라는 어깨뼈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근개라고 하는 어깨 힘줄이 상완골과 견봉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팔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죠. 건강한 어깨는 볼록한 부분인 견봉과 팔뼈인 상완골 사이가 넓지만 외상으로 부상을 입으면 견봉과 상완골 사이가 좁아지게 되는데요. 이렇듯 반복적으로 마찰이 생겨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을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우리가 어깨에 무리가 없을 때는 조화롭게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특히 팔 벌림 동작을 할 때 어깨를 머리 위로 들어올릴 때, 팔이 벌림 동작을 할 때는 회전근개가 이렇게 위에 있는 견봉이라는 천장에 자꾸 눌리게 되는데요. 이때 나타나는 게 어깨 충돌 증후군이고, 반복적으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가하다 보면은 회전근개 힘줄에 힘줄염이 생기게 됩니다. 그걸 통틀어서 다 어깨 충돌 증후군 혹은 회전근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컴퓨터 사용이 잦은 직장인, 또 어깨 주변 근육을 자주 사용하고 팔을 위로 드는 동작을 많이 하는 자동차 정비사 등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평소 청소 같은 가사일로 반복된 동작과 어깨 사용이 많은 주부의 경우도 어깨 충돌 증후군으로 인한 통증을 많이 호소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어깨질환 환자 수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백구십오만여 명에서 이천십팔 년 이백이십육만여 명으로 크게 증가했고 어깨 충돌 증후군으로 인한 진료 인원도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퇴행성 변화로 생기는 중장년층의 발병과 함께 젊은 층의 발병도 늘고 있기 때문이죠.
어깨 통증을 가진 환자가 항상 주의해야 할 자세는 어깨를 벌리는 동작입니다. 어깨 통증을 가진 환자는 항상 모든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에서 몸을 항상 어, 몸통에 붙이고 있는 이런 자세를 유지하면서 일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깨를 팔을 어쩔 수 없이 올리게 되는 분들, 자동차 정비, 도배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어, 본인의 몸의 위치를 높여갖고 이렇게 해서 할 일을 어깨 높이로 낮춰서 본인이 더 책상이나 더 높은 단상 위에 올라가서 일을 하셔라. 그래야지 어깨 아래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천해드립니다.
평소 집안일로 반복적인 어깨 사용이 많은 중년 여성입니다. 어깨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는데요.
팔이 좀 안 올라가고 잘 때 어깨 부분이 좀 아파요. 갱년기 하고 그러니까 지금 한 사 년? 사 년째 하는데 어, 이 년 전부터는 조금 더 아픈 것 같아요. 근육 이완제나 아니면은 한의원 가서 이렇게 침 맞고 그렇게.
어깨 충돌 증후군의 경우 팔을 올린 후 내릴 때 통증이 발생하고 어깨를 움직일 때 무언가에 걸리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깨를 움직일 때 소리가 나고 낮보다는 밤에 통증이 심하다면 어깨 충돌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의 진단을 위해서는 먼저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어깨 구조물의 형태를 검사합니다. 견봉 모양은 평평한 모양부터 약간 휘어진 경우, 심한 경우 갈고리처럼 꼬부라진 모양까지 다양한데요. 이때 견봉 모양의 변형이 있는 경우 어깨 충돌 증후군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힘줄의 염증이나 손상 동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엠알아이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어깨 질환의 경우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는 질환과의 감별을 위해 보다 정밀한 검사와 진단이 필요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움직임이 크고 많은 어깨. 복잡한 구조의 여러 질환이 발생하죠. 팔을 머리 위로 들 때 아프고 밤에 통증이 심한 어깨 충돌 증후군부터 회전근개 파열, 오십견, 석회성 건염, 견봉 쇄골 관절 탈구 질환까지. 어깨에는 다양한 증상과 질환이 나타나는 만큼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환자분이 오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검사가 엑스레이 검사인데, 엑스레이는 단순하게 뼈, 관절을 보는 검사고, 어, 보통 정형외과 의사들은 뼈 관절을 보고 그 상태를 파악해서 관절염 혹은 뼈의 모양 등을 파악해서 임상적 추적을 내리게 되고, 혹시나 그것이 힘줄이나 인대 파열에 의심하는 소견이 있다면 말씀드렸던 신체 검진과 더불어서 엠알아이 촬영을 하게 됩니다. 엠알아이 촬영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힘줄과 인대 등의 이제 내부 연부 조직에 대한 검사입니다.
현대인의 고질병이 돼버린 어깨 통증. 예방을 위해 사람들의 관심이 높은데요. 공원에 가면 흔히 접하는 큰 핸들 모양의 어깨 운동기구. 어깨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어깨를 돌리는 큰 핸들의 경우에는 어깨를 팔 위로 올리는 어깨 충돌 증후군을 오히려 일으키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 어깨 힘줄에 무리가 되는 동작이므로 어깨에는 좋지 않은 운동입니다.
어깨 질환의 경우 자연적으로 치유되지 않아 수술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원장님, 어깨 충돌 증후군도 수술을 해야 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은 어, 정확한 진단을 내려서 회전근개 파열이, 완전 파열이 동반된 경우에만 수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은 어깨에 발생하는 대표적 퇴행성 질환인 만큼 방치하면 증상이 더욱 악화되고 회복이 어려워서 초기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한데요.
어깨 언제부터 아프셨죠? 자, 이제 우, 우측 어깨 맞으시죠? 자, 까지 어디가 아픈지 한번 짚어보실래요? 여기가 아프세요. 관절은 아니시고 여긴 괜찮으시고 다 올라가 있어요.
어깨 통증에도 원인에 따라 조금씩 증상이 달라지는 만큼 문진과 신체 검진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체크해야 합니다.
까지 내리시고 다시 한번 아까처럼 귀 끝까지 올려보실래요? 어깨 충돌 증후군은 결국에는 어깨 내부의 회전근개라는 힘줄에 문제가 있는 건데, 자, 하얗게 보이는 곳이 힘줄이 붙는 자리인데 거기가 지금 닳아서 위아래 둘 다 닳아갖고 지금 하얗게 보이는 거거든요.
예. 예. 어, 그 수영할 때 제가 접영을 되게 좋아해요. 그럼 접영 그 동작이 저한테는 괜찮아요?
어, 수영할 때 동작이 결국에는 한 바퀴 돌리잖아요.
맞아요.
이 동작은 어깨에 무리가 된, 주는 동작이다.
네.
대신에 수영을 많이 하신 분들, 특히나 오래 정말 수년 하신 분들은 어깨 이렇게 돌리지 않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하는 동작이 가능하대요.
네.
그거는 어깨에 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세요. 수영을 정말
어깨 충돌 증후군의 경우 어깨를 구십 도 이상 움직여야 하는 근력 운동을 자제하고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은 이렇게 힘줄이 점점 악순환이 되면 뼈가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비수술적 치료와 하나는 수술적 치료 두 개로 나누는데, 어깨 충돌 증후군, 즉 회전근개 증후군을 정확히 진단할, 진단해야 되는 이유는 회전근개 파열의 범위에 따라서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먼저 수술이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는 회전근개가 파열이 돼 있으니 약화된 부분에 대해서 어, 회전근개 강화 운동을 하던, 한다던가 혹은 그에 대해서 통증에 대해 주사 치료를 한다던가 주변 근육 이완을 위해서 체외 충격파를 한다던가 하는 비수술적 치료를 가게 되고, 만약에 엠알아이를 검사를 했을 때 회전근개 파열이 수술이 필요한 정도로 꼭 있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고령이고 관절염이 동반돼 있고 파열의 크기가 너무 커서 복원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한다면은 인공관절 수술까지 고려하게 됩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 치료에 많이 이용되는 체외 충격파 치료. 어깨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에 충격파를 전달해 혈관과 주변 조직을 자극하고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새로운 혈관을 활성화시켜 조직 기능을 재생시키는 데 효과적이죠.
어깨에 통증이 있다고 내 어깨가 약화된 게 아닌지라고 오해를 해서 무리하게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깨 관절의 상태를 더 악화시키고 회전근개 파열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정형외과에 내원하셔갖고 어깨에 대해서 정확한 동작, 그 다음에 운동 방법을 배우셔서 그대로 시행하는 것이 어깨 관절을 최대한 해치지 않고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통증 예방 운동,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 예방을 할 수 있는 올바른 운동법, 전문가에게 배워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밴드를 팔꿈치 정도 높이에다가 걸어둔 상태에서 팔꿈치는 고정을 하고 밴드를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겁니다. 회전을 시킬 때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게 완벽하게 고정을 해두시고요. 육 초 동안 유지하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시면 됩니다. 육 초 유지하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그렇게 잡은 상태에서 뒤를 돌아서 안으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회전시켜줄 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되고요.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게 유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수건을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놓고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육 초 동안 유지하시고 천천히 놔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똑같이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와 주먹을 같이 벌려주시는 겁니다. 벌려주는 각도는 너무 많이 벌리지 마시고 몸통에서 삼십 도 정도만 벌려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육 초 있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오시고 다시 육 초 동안 유지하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밴드 운동을 하실 때 통증을 참으면서 운동하지 마시고 약간 어깨가 힘들다 정도만 느끼면서 운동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없는 초기 단순한 어깨 충돌 증후군의 경우 꾸준한 재활 운동으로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잡아주실 겁니까? 한번 해보실까요? 팔꿈치는 이렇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자, 그대로 손목 쭉
어깨 충돌 증후군을 방치하게 되면 어깨 주변을 둘러싼 근육과 연부 조직의 균형이 깨져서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틀어진 자세를 교정하고 균형을 맞추는 재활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손목은 힘이 안 당겨도 됩니다. 이렇게 고정하고 그대로 자, 이번에는 어깨를 내려놓고요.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어깨 근육을 풀어주고 어깨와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 통증을 줄이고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른손으로는 힘을 주지 마시고 그냥 왼손으로 지그시 당겨서 올려주시면 돼요.
회전근개 파열을 발견하고도 환자분들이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치료를 미루고 어, 치료를 하지 않는다면은 결국 어깨 관절을 움직이는 회전근개가 파열됐으니 어깨 관절이 조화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관절염을 야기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파열 크기도 점점 커지고 관절염이 생긴다면은 회전근개 봉합술로는 막을 수 없는 질병이 돼서 결국 관절 자체를 교체하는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됩니다.
어깨 질환자 이백만 시대. 우리 몸에서 어깨는 사용량이 많은 관절로 남녀노소 전 세대에 걸쳐 나타나는 어깨 관련 질환 또한 다양한데요. 손이나 팔을 사용할 때는 어깨 관절의 부드러운 움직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어깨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어깨를 풀어주는 가벼운 운동과 함께 바른 자세를 습관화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 예방을 위해서는 한쪽 팔에만 가방이나 짐을 드는 행동은 피하시고 평소 팔걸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 팔과 어깨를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시 적당한 높이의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눕는 자세보다는 천장을 보시고요. 운전할 때는 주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며 어깨를 풀어줘야 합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은 진단 후에 어떻게 치료받고 관리하느냐에 따라 어, 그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어깨 통증을 느끼는 환자가 있다면은 어, 자가치료나 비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말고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정확한 치료를, 자신의 상태에 맞는 정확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질환이 아니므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지 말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에 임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통증이 생겼다는 건 우리 몸에서 구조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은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을 단순 근육통 정도로 여겨 방치하면 증상이 심해지고 주변 조직을 손상시켜 팔의 사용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어깨 사용을 자제하고 초기 정확한 진단과 치료로 어깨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